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, 남가주에서 코스메틱 비즈니스를 통해 아름다움을 전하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. Annettes Cosmetics의 김 연 대표님과 함께 하는데요. 오늘 김 연 대표님을 모시고 신앙 안에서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화장품에 담고 싶은 가치, 그리고 현재 K-뷰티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이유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네, 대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
저도 반갑습니다.
아, 화장을 이쁘게 하고 오셨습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 눈썹만 붙였어요. <laughs>
<laughs> 자, 우리 오늘 대표님과 오늘 코스메틱 이야기 나누게 될 텐데 그 전에 우리 행복한 동행 듣고 계신 애청자분들께 인사와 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Buena Park 시온마켓 안에 있는 아넷 화장품을 운영하고 있는 김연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인사를 또 반갑게 해주셨습니다. 오늘 대표님과 함께 이 코스메틱 비즈니스 그리고 또 현재 지금 전 세계에서 K-뷰티가 대세잖아요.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우선 우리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이 비즈니스 브랜드 이름이요. Annettes Cosmetic, 아넷 화장품입니다.
네. 네.
뭐 이름에 담겨 있는 뜻이 있을까 좀 궁금했어요.
깊은 뜻은 없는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면 되게 웃으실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애가 넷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네네.
아, 네. 아, 애가 넷이어서.
조금 우아하면서 좀 독특하게 한번 지어보자.
네.
그래서 그냥 아넷 화장품이라고 줬어요. <laughs>
저는 프랑스어인 줄 알았습니다. 아넷.
예, 스펠링은 프랑스로 아넷이라는 이름이 있죠.
아, 네네.
예, 그 이름에다 저희가 그냥 애가 넷이니까 아넷으로 하자.
아, 그렇게.
친구하고 같이 연구해서 만든 거예요.
아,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?
제 친구가 좀 아이디어가 좋거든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제 친구가 많은 꿀팁을 줬죠.
아유.
<laughs>
아, 굉장히 이름이 창의력도 있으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아한 것 같습니다.
예.
이렇게 아넷 화장품. 근데 우리 대표님 보기에 아이가 넷일 것 같지 않거든요. 굉장히 몸도 호리호리하시고 날씬하셔서 아이를 열심히 낳으시고 또 비즈니스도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아, 예. <laughs> 결혼을 좀 늦게 한 데다가 뭐가 급했는지 그냥 연달아 계속 애만 그래서 거의 연년생이죠.
아, 네네. 아, 그럼 연년생으로 계속.
20살, 19살, 17, 14살 이렇게 되거든요.
아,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하시지만요.
<laughs> 네.
그 네 명을 키울 땐 정말 쉽지 않았겠다. 이런 생각 듭니다.
좀, 예, 힘들었는데 지금은 괜찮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또 애 넷을 키워내시고 현재는 또 이렇게 코스메틱 비즈니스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우리 대표님께서 이 코스메틱 비즈니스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 궁금해요.
아, 저희 신랑이 저기 화장품 수입도 하고 메디스파 쪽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 우연찮은 기회에 시온마켓 쪽에 자리가 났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화장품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요.
네네.
하게 우연치 않게 기회가 와서 <laughs> 하게 됐습니다.
평소에 내가 관심도 좀 있었는데 기회도 왔으니까 이때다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다.
네. 네네. 네.
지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시온 인수한 지는 5년 정도 됐습니다.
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처음엔 좀 힘들었죠. 그 없는 상품들 다 메꾸고 뭐 힘든데도 불구하고 좀 무리해서 물건도 사고 그러면서 조금 좀 나아졌는데 요즘은 조금 아시다시피 경기가 좀 슬로우하고 그러다 보니 처음에 인수했을 때만큼 조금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다 저만 힘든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힘드시니까 이제 버텨내고 있는 중입니다.
버텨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. 그죠?
네.
하루하루 잘 버텨내는 것. 어떨 때는 잘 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경기가 어렵기도 하고 그게 환경에서 오는 이유일 수도 있고 또 나의 개인적인 이유로 어려울 때도 있는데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하루 잘 버텨내는 것.
네.
그게 또 비즈니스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네.
요즘 한국 화장품이 굉장히 대세라고 제가 들었습니다. 이른바 이 K-뷰티가 참 인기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지금 비즈니스 하고 계시니까 제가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어요. 정말로 이 K-뷰티가 인기가 많은가요?
예. 지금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지금 뭐 애니메이션도 나왔고 K-팝도 유명해지고 K-드라마도 유명해지니까 확실히 외국분들이 사진이니 뭐 이런 것들 갖고 와서 이분이 쓰시는 게 뭐냐 이런 거가 있냐 그렇게 물어봐서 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이 찾으세요. 그 효과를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또 찾으시고. 예.
예전에는 주로 한국 분들이 고객분이었다면 요즘은 그러면 다른 나라 분들도 이렇게 고객으로 많이 오시는 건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전에는 이제 한국 분들만 저기 이거 좋아, 이 브랜드 좋아 그러고 오셨는데 이제는 외국 분들이 더 한국 분들보다 더 먼저 아시고 brand name까지 얘기하시면서 <laughs> 찾으세요.
그럴 때는 좀 이렇게 어깨가 으쓱해지지 않으세요?
저희도 설명을 하죠. 한국 브랜드 좋다. 백화점 가서 그렇게 굳이 비싼 거 안 사셔도 우리 거 중저가 브랜드로 사셔도 효과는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해드리는 편이에요.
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한국 고객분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나라 분들도 고객으로 많이 오시는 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?
예전에는 뭐 한 10% 미만이었는데 지금 한 30, 40%로 올랐죠.
<gasps> 네.
예.
생각보다 많네요.
네, 많죠. 많아졌어요.
그러니까 한국 화장품을 찾는 다른 나라 사람들의 비율이 늘었다.
네, 네.
그러니까 정말 K-뷰티가 인기다.
<laughs> 네.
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요즘 판매하고 계신 제품들 중에 어떤 제품이 인기가 많은지 좀 궁금합니다.
아, 제품들이 마스크팩 종류도 많이 나가고 whitening 제품, 그다음에 moisturizing, 그리고 sunblock이 좀 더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.
음. 음.
네.
아무래도 이 한국의 그 동양인들의 피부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. 가끔 질문 받잖아요.
네네네.
스킨케어 어떻게 하니? 이렇게.
그러니까요. 저도 뭐 이렇게 지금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저 50대 중반이거든요.
아우, 정말요? 제가 여기서 또 깜짝 놀라야 되는 거잖아요.
그래서 <laughs> 근데 그분들이 나보고 어떻게 관리하냐고 여쭤보시면 제가 이제 얘기를 하죠.
<laughs> 음.
이런 이런 거 쓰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죠.
음. 어. 우리 대표님이 또 일부러 또 본인의 나이를 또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세일즈를 위해서. <laughs> 그렇게 했을 때 외국인들의 반응이 굉장히 놀라울 것 같아요.
네, 놀라죠. 제 나이 듣고 놀라고 그다음에 그 관리한 거에 대한 거를 보고 계시니까 좋아하시.
음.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인기 있는 제품군들도 거의 대부분 보면 스킨케어 관련된 부분들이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미국 사람들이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 동양인들, 특히 한국인들의 이 스킨케어에 참 관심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 마스크팩이 인기가 많다고 하셨는데 한국에는 사실 마스크팩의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<laughs>
네. 엄청 많죠. 저희 가게도 엄청 많아요. <laughs> 제가 다 못 외울 정도로 많은데 그래도 요즘은 그래도 좀 잘 나가는 게 PDRN 제품, 콜라겐 제품 이런 거.
그쵸? 음.
근데 조금 화이트닝 관심 있으신 분은 또 화이트닝 제품도 찾으시고요.
음. 예전에는 그러니까 좀 지금보다 젊었을 때는 사실 그런 스킨케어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한 해 두 해 나이가 먹으면서 아, 스킨케어가 진짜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하거든요.
네.
실제로 그 케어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가 크겠죠?
엄청 차이가 있죠. <laughs> 그냥 젊음만 믿고 안 바르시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관리를 꾸준히 해주셔야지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자글자글과 뭐 이렇게 좀 에이지 스팟 뭐 이런 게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기초 관리만 제대로 해주셔도 예, 괜찮으실 거예요.
음. 음. 기초 관리만 잘해줘도 좋다. 그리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네네. 네. <laughs>
쉽지 않은데 사실 관리를 잘해야지 욕심은 있는데 또 그걸 성실하게 해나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
그죠. 그 뭐 바르는 것도 여러 가지 뭐 토너, 로션, 세럼, 크림, 뭐 아이크림 엄청 많잖아요.
네네.
그거를 다 어떻게 바르고 있냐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게 싫으시면 어리던 제품도 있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그냥 뭐 클렌징 잘 하시고 세럼 그 정도, 그다음에 마스크팩 주무실 때 붙이고 주무시는 정도만 하셔도 효과는 보실 거예요.
<laughs> 음. 음. 네. 그러니까 관리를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면 쓴 만큼 좋아진다.
네. 네. 네네.
아, 네.
그렇죠.
희망적입니다.
<laughs> 예뻐지는 게 그냥 예뻐지는 건 아니잖아요.
<laughs>
자기도 공을 들여야지 예뻐지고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.
아.
그러니까.
또 갑자기 반성하게 되는데 <laughs> 오늘부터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.
지금 한국인들도 많이 찾고 이 K-뷰티, K 제품을 많이 찾고 또 외국인들도 많이 찾는다 하셨는데 이 선호하는 제품군이 좀 다른가요?
꼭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그러니까 그 방송 덕인지 몰라도 이렇게 뭐 아이돌이니 뭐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이 쓰는 제품들을 선호들 하시더라고.
음.
이분이 쓰신 게 뭐냐 이러면서 한국 분들도 뭔가 유행을 하면 그 제품을 찾으러 오시고 외국 분들도 사진 들고 오셔서 그렇게 찾으시더라고요.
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윈윈이네요.
그러니까 <laughs>
K 드라마가 뜨면 또 그 K 드라마 안에 나왔던 그 K 뷰티 제품이 같이 뜨고.
네.
그쵸. 그래서 아, 이게 윈윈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K 드라마 안에서 나왔던 그 음식도 뜨고.
네, 그렇죠.
<laughs> 그쵸.
네.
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드라마가 화제가 되면 그 드라마에 나왔던 배우나 또 K-푸드나 또 K-뷰티가 같이 뜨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
그야말로 요즘 K-붐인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계속해서 K-뷰티가 대세라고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데 실제로도 제가 이렇게 보면 SNS상에서 뭐 미국의 셀럽이 한국을 방문해서 한국 화장품을 다 쓸어 담아갔다. <laughs> 이런 기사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예, 들었어요. 네. 네.
굉장히 대세인데 왜 이 K 제품들이 대세라고 우리 또 비즈니스 하고 계시니까 이유를 한번 여쭤볼게요.
그러니까 K 드라마니 K-팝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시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도 많아지고 진짜 저렇게 쓰면 저 사람처럼 될까라는 그런 기대감 뭐 그런 것 때문에 찾으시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그 덕분에 저희도 뭐 도움이 조금 되는 것 같고, 네.
음, 음,
아무래도 그런 프로덕트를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잘 그 K-팝이니 이런 거에 접합을 잘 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그 K 드라마에 나오는 여주인공들의 피부가 참 좋아요. 그래서 저 제품을 쓰면 나도 저렇게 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러면 K product의 이 퀄리티는 어떤가요?
아, 좋죠. 그러니까 제가 팔아서 좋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번 써보셔야지 아실 텐데 왜 샘플만 써봐도 알아요라는 문구가 있듯이 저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샘플을 나눠주는 이유가 써보셔야지 이게 좋구나 그러고 또 오시고 사러 오시거든요.
음. 네네. 음. 음.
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백화점에서 막 뭐 얼마 뭐 엄청 비싸게 주고 사서 쓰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. K product이 진짜 정말 퀄리티도 좋고 진짜 좋아졌어요.
음. 어.
네.
그러면서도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
네네.
네. 그러니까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다. 그래서 인기가 더 있는 것 같다.
그렇죠. 네.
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지금 현재 코스메틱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니까 제가 좀 여쭤볼게요. 어떤 화장품이 좋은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세요? <laughs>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비싼 화장품이 진짜 좋긴 좋겠죠. 퀄리티 상에도 그렇고 뭐 그런 가치가 있으니까.
음.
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은 자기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쓰고 관리만 조금만 기초 관리만 잘해주셔도 효과는 많이 보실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클렌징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거 한 두세 가지만 잘 발라줘도 피부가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요즘 또 캘리포니아는 햇빛이 너무 세서 그렇잖아요.
음. 아, 네네.
그러니까 moisturizing이랑 sunblock까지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Sunblock이랑 또 수분 케어는 확실하게 해주는 게 좋겠다.
네. 예, 예, 예.
아무래도 캘리포니아가 좀 건조하니까 그렇게 또 말씀해 주셨고 아무래도 기초적인 관리를 꼼꼼히 해주는 게 좋겠다.
네, 맞아요. 그쵸.
그야말로 왜 공부할 때도 그렇잖아요.
<laughs>
국영수 교과서 위주로 꼼꼼하게 기초를 <laughs> 맞습니다.
맞아요. 숙제만 잘해도 <laughs> 기본은 가잖아요. <laughs>
<laughs> 항상 보면 기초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기초적으로 스킨케어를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화장품을 고를 때에 어떤 팁이 좀 있을까요?
고를 때 팁이요?
네.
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나는 지금 너무 건조해서 저기가 필요해요.
음.
그러면 제가 몇 가지를 초이스를 드려요. 이러이러한 제품이 있고 어떤 가격대에 어떤 제품이 있다. 그리고 연령층이 또 틀리다 보니 연령층 그 10대가 쓰는 거랑 20대가 쓰는 거랑 30, 40대 뭐 50, 60대 쓰시는 거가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.
네네.
그거를 제가 알려드리죠. 오시면 뭐 10대는 뭐 이런 거를 써라.
음.
뭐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는데 마찬가지예요. 그냥 자기 피부를 좀 잘 아시면 어느 정도 그거에 맞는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으니까 그걸로 쓰시면 괜찮아요.
아, 우선은 그러니까 내 피부가 어떤 타입인지를 아는 것부터.
예, 지성이냐 뭐 건성이냐 뭐 복합성이냐 뭐 이런 거 정도만 아셔도 그거에 맞는 타입들이 있거든요.
네네.
화장품들이. 예.
그렇게 본인의 피부 타입을 먼저 알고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해 주실 때 연령대별로 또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나뉘어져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
네. 네.
우리 대표님은 어떤 화장품 쓰세요? <laughs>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요?
저는 팔다 남은 것들 <laughs> 다 있는 대로.
<laughs> 아, 역시 우리 대표님은 팔다 남은 제품을 쓰신다고.
<laughs>
팔다 남은 제품을 써도 이렇게 피부가 좋으십니다. <laughs> 지금 우리 코스메틱 비즈니스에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아넷 화장품, 이 아넷 화장품이 지키고자 하는 또 핵심 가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조그만 구멍가게에서 가치라고 얘기하시니까 너무 제가 좀 그런 것 같은데요.
<laughs>
저는 그거예요. 그냥 저희가 지금 마켓 입구에 있다 보니 오시다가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는데 부담 없이 들리셔서 뭐 오늘은 어떤 제품이 뭐 나왔어요. 어떤 게 요즘은 대세인가요? 이런 거 이렇게 물어봐 주시고 샘플 한번 줘보세요. 저도 한번 써볼게요. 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 흔쾌히 다 드리니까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부담 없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부담 없이 들려주셨으면 좋겠다.
네, 부담 없. <laughs>
자, 그러면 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정확한 위치 그리고 또 운영 시간, 문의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저희가 비치하고 멜번 코너에 있는 시온 마켓 안에 있고요. 저희 시간은 10시부터 7시까지 합니다. 마켓은 9시까지 하는데 저희는 조금 일찍 닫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또 이렇게 아넷 화장품 정보를 주셨는데 혹시 문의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어디로 하면 될까요?
네, 657-500-1616으로 하시면 됩니다.
네, 우리 아넷 화장품 전화번호는요. 657-500-1616입니다. 657-500-1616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계속해서 이 코스메틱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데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뭐 매번 경기가 좋은 게 아니니까 또 하다 보면 어려운 순간들 많이 맞닥뜨리실 것 같은데 언제 가장 힘드셨어요?
<laughs> 힘든 순간은 여러 번 있긴 한데 그래도 꼽자면 왜 이렇게 어머님들이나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이 오셔서 당신께서는 저기서 얼마에 샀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안 주는 거냐며 이렇게 우기시기도 하시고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좀 후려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
<laughs> 어. 어.
<laughs>
<laughs> 그럴 때 정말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
예, 그리고 저는 일주일 내내 나가질 못하니까 매니저 언니가 있을 때도 있는데 매니저 언니한테는 이 가격에 샀다며 이렇게 우기시는 분들이 계세요. <laughs> 그리고 물론 공짜 좋아하고 뭐 그런 거 샘플 그런 거 많이 드릴 수도 있는데 샘플이 아닌 본품을 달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그러니까 덤으로 그것 좀 주면 안 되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당황스러웠죠.
계산하지 않고요.
<laughs>
아, 여러분 들으셨죠? <laughs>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본품은 계산을 하고 사셔야 되고요. 샘플은 조금 더 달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네, 샘플은 좀 많이 드릴 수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본품은 계산하시고 구입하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쉽지 않거든요. 또 그렇게 어려운 상황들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그리고 또 반대로 비즈니스 하시면서 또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반대로 또 손님들이 우리 가게 오셔서 이렇게 뭐 사시고 그 제품 좋았다고 추천해 줘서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 저기 매니저 언니랑 저희한테 서비스 받은 게 너무 좋았다 그러시면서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게 보람이 되더라고요. 오며 가며 하시면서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해요, 저는. <laughs>
그러니까 그렇게 큰 걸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그냥 <laughs> 지난번에 추천해줘서 써봤는데 너무 좋았다, 고맙다.
<laughs>
그냥 이 말 한마디면 너무 보람이 된다.
네. 네네.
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격 흥정을 너무 심하게 하지 마시고 <laughs> 오다 가다 들리시면서 그냥 어떤 제품 인기 있는지 한 번씩 부담 없이 들려주시고 또 지난번에 잘 썼다 이렇게 또 평해 주시면 그걸로 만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네. 부담 없이 들려주시면. 네.
계속해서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데 또 우리 듣고 계신 애청자분들 중에 뭐 아이를 다 키워놓고 나도 좀 새롭게 비즈니스를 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께 먼저 시작하신 선배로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?
화장품은 너무 많고 과부하라서 화장품은 안 하셨으면 한데 그래도 하시겠다 그러시면 SNS나 뭐 이런 인스타 뭐 이런 것들 많이 활용하시면 그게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요즘은 그런 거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
음. 음.
SNS에 뭐가 떴다, 뭐 어떤 제품이 있더라, 이거 여기서 파냐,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
그쵸.
네.
맞습니다. 제가 보니까 그 SNS에서 그 이런 코스메틱 쪽의 인플루언서들이 한국 화장품을 많이 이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. 뭐 인종에 상관없이 뭐 꼭 동양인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정말 이 K product가 정말 인기가 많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는데 우리 지금 김 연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이 화장품 비즈니스를 하시려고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 SNS를 잘 활용해서 광고나 마케팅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. 네. <laughs>
이제 새해가 다가오고 있어요. 새해에도 계속해서 이 아넷 화장품을 하실 거잖아요.
예, 해야죠. <laughs>
<laughs> 또 새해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?
꼭 내년이라기보다는 앞으로의 목표가 저는 좀 크게 한다면 크게 하는 거. <laughs> 백화점에 좀 입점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너무 좋습니다. 백화점에 입점하고 싶다.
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. <laughs>
시도해 보시면 되죠. 시도해 보시면 되죠. 될 때까지 시도해 보시면 되죠. 그렇게 해서 백화점에 좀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네. 요즘은 K-뷰티가 대세니까. 근데 백화점에 지금은 큰 브랜드들은 들어가 있긴 해요.
그쵸. 맞습니다.
경쟁가 될지는 모르겠지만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우리 아넷 화장품도 기회가 된다면 큰 백화점에 들어 입점해서 좀 비즈니스를 해보고 싶다.
네. 네네. 네네.
아우, 응원 드립니다, 대표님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다음에는 또 백화점에 들어간 이야기까지도 <laughs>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요. 우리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 우리 대표님 하시고 싶은 메시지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연말 연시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그리고 이 방송 보시고 시온마켓 오셨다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사은품이랑 <laughs> 샘플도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.
우.
감사합니다.
<laughs> 방송에 말씀하셨으니까 약속 지키셔야 됩니다.
네, 네, 네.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은요, Annettes Cosmetics의 김 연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남가주에는요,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 비즈니스를 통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. 빠르게 변하는 이 환경 속에서도 지혜와 또 신앙으로 잘 이겨내시고 또 한국을 대표하는 입장에서 이 미국 땅에 한국의 빛을 환하게 비추어가는 그런 우리 한인 이민사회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하면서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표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